도대체 맨날 짱구가 좋아하는 저 초코비의 맛은 도대체 어떤지 너무 궁금해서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한번 사와봤습니다. 초코비 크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크지는 않았고요. 짱구가 <laughs> 그럼 도대체 얼마나 다는 거지? <laughs> 일단 제 손에 들었을 때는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. 여기가 입구가 있어서 탁 뜯으니까 되게 쉽게 열렸어요. 그래서 안에는 이제 과자랑 그 다음에 띠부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열었는데 모양은 이렇게 별처럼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내부는 단면은 저렇게 생겼고 안에 뭔가 크림이나 그런 게 들어있지는 않았습니다. 띠부실도 이렇게 받았고요. 전체적으로 초코비 맛이 생각보다 굉장히 단 것 같아요.